자, 일단은 예, 랩 몬스터. 별명이 춤신동이에요. 랩 몬스터예요, 춤신동. 왜 그럼 뭐 댄스 몬스터도 안 하고 왜?
제가 춤을 좀 워낙 좀 지금 기깔나게 추거든요.
야, 아주 본세나게 추군요.
봐야지.
크럼프 잘해요.
예? krump가 뭐예요?
그 춤 장르에 부시고 때리고 막.
그 이제
그럼 잠깐 볼까요, 진짜로? 우리가?
격렬한 춤이에요. 격렬한 춤.
아니, 친구가 기분이 안 돼 있네.
아, krump는 어떤 게 기본입니까?
보여주세요, 진영. 보여주세요. 또 춤신동이 두 명이거든요, 저희 팀.
krump는 뭐든 춤에는 기초 동작이 필요한 거예요.
약간 수호 느낌이 난다, 얘.
약간 엑소 수호.
제이홉 한번 볼까요, 무반?
형한테 장판 배웠었는데.
네. 이야, 아, 저게 krump구나. 진 어떻게 한다고, krump를?
한번 보여주세요, 형. 형, 똑같이 해주세요. 똑같이 해주세요.